다음은 이어서 대한항공 수석기장이셨던 박희채 이사님께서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겸손하게 밑에서 기도해 주시겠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만복의 근원이 되시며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뜻과 계획에서 이곳 쪽방촌에 우리 광야교회를 세우시고 사단법인 사막의 길을 내는 사람들을 살리게 하셔서 외롭고 지치고 힘든 작은 자들을 섬길 수 있게 하시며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을 나타내게 하시니 감사하옵나이다. 오늘도 주님의 귀하신 뜻에 따라서 제1회 뮤지컬 축제를 개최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이 행사를 통하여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광야 합창단과 모든 출연진을 기억하사 능력을 더해 주셔서 감동을 주는 찬양과 노래를 부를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한 모든 분들이 이 행사를 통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하고 만날 수 있게 하셔서 마음의 평강을 얻고 새 힘을 얻어 앞으로 남은 생애에 오직 주님만 의지하며 바라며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행사에 쓰여지는 모든 것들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며 앞으로 우리 광야교회가 더 힘있고 능력있게 주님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사길사가 널리 방방곡곡에 알려질 수 있게 하시고 구원의 손길이 차고 넘칠 수 있도록 지경을 넓혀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환난과 질고와 도전적인 어려운 상황들이 많았지만은 오랜 세월 동안 주님께서 우리 광야교회를 사랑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많은 생명들을 구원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드리옵나이다. 언제나 갈 곳 없는 길 잃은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밤낮으로 동분서주하고 있는 광야교회의 모든 사역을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셔서 이 교회를 통해서 주님의 귀하신 뜻이 아름답게 이루어질 수 있게 하시옵소서.
광야교회를 하나님의 생명의 빛으로 가득 채워주셔서 치유와 회복과 평화가 넘쳐흐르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광야교회가 세상을 향하여 하나님의 밝은 빛을 비추게 하사 어두운 것이 밝아지게 하시고 모든 쪽방 주인들과 노숙자들이 구원받아 새 생명으로 거듭나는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삶의 소망을 잃은 자는 우리 광야교회를 통해서 그 삶의 소망이 넘쳐나게 하시고 병들고 상처받은 자는 광야교회를 통해서 그 병이 치료되고 새 힘을 얻게 하시옵소서. 사길사 이사장님이신 우리 임명희 목사님을 기억하시옵시고 길 잃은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밤낮으로 수고하고 계시오니 건강 잃지 않도록 지켜주시옵시고 주님께서 친히 위로하여 주시고 격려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광야교회와 사길사를 여러 가지 형태로 돕고 협력하는 후원자님들과 우리 광야교회 성도님들을 기억하시옵시고 그들의 심령에 언제나 샘솟는 기쁨으로 가득 채워주시옵소서. 또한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한 분 한 분을 주님께서 기억하사 그들의 삶과 생애의 모든 것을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셔서 참으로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이 행사가 은혜 가운데 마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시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